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대 대선을 이틀 앞두고 여야의 막판 선거운동이 뜨거운 가운데 민주당 이재명 후보가 오늘 대전을 찾아 막바지 총력전을 벌였습니다.
이재명 후보는 국정은 연습할 수 없다며 검증된 리더를 밀어달라고 마지막으로 호소했고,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는 내일 대전을 찾아 마지막 유세를 펼칩니다. 김철진 기자입니다.
20대 대선 투표를 앞두고 제주와 부산, 대구를 강행군했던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오후 7시쯤 대전을 찾아 막판 총력전을 펼쳤습니다. 대전 둔산동 타임월드 앞에서 충청 출신인 김동연 전 경제부총리, 지역 의원들과 함께 펼친 유세에서 이재명 후보는 충청에서 이기면 이긴다며 마지막으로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대전의 선택, 충청의 선택은 이재명이다. 유능한 이재명이다. 전쟁 아닌 평화를 추구하는 이재명, 분열과 증오가 아닌 통합의 정치를 할 이재명이다. 이렇게 믿어도 되겠습니까?
충청의 사위가 일자리와 경제를 가져오겠다며 대전의 우주국방 혁신기지를 만들고 충청권 광역도로망 완성을 위해 적극 지지를 당부했습니다. 윤석열 후보를 겨냥해 위기 극복을 위해선 과거를 후벼파고 정치 보복하고 경제를 모르는 후보에게 맡길 수 없다며 인물론을 강조했습니다.
국정은 연습이 아닙니다. 실패가 허용되지 않습니다. 초보 아마추어가 아니라 검증된 실력 있는 프로가 필요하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정치 개혁을 위해 통합의 리더가 필요하다는 점을 재차 강조했습니다. 공식 선거운동이 하루밖에 남지 않아 승부처를 강행군한 이 후보는 초박빙 국면인 만큼 주변에 많이 알리고 문자와 전화를 해서 확실하게 도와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국민의힘 윤석열 후보는 내일 대전 노은동에서 선거 마지막 유세를 펼칠 예정이어서 부동층과 중도층이 많은 캐스팅보트 충청 민심을 과연 누가 잡을 수 있을지 관심입니다. TJB 김철진입니다.
충청권 사전투표율이 역대 최고를 기록하면서 이번 대선에 대한 충청권 유권자들의 높은 관심을 반영했습니다. 사전투표 결과를 놓고 여당은 능력 있는 후보를 선택했다는 입장이고 야당은 정권교체 의지가 결집된 거라는 상반된 해석을 내놓고 있는데요. 대선 당일 본투표에도 충청의 민심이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서울방송센터 이선학 기자입니다.
지난 4일과 5일 이틀 동안 실시된 20대 대선 사전투표 결과 충청권 투표율은 36.2%로 전국 평균보다 낮았지만 지난 총선보다 10.09%포인트 높아졌습니다. 세종시가 44.14%로 호남권 다음으로 전국에서 가장 높았고 대전이 36.56%, 충남은 34.68%로 집계됐습니다.
그만큼 이번 대선에 대해 충청권 유권자들의 관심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여야 후보가 초박빙 승부를 이어가고 있고 코로나19로 분산투표 심리가 작용하면서 투표율을 끌어올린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처럼 높은 사전투표율에 대한 셈법은 여야가 사뭇 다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코로나 등으로 어려운 시기에 능력 있는 후보의 필요성을 느낀 충청권 유권자들이 결집했다는 입장입니다.
코로나 등 여러 가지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갈 유능한 대통령을 요구하는 충청 민심의 반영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반면 국민의힘은 정권 교체를 열망하는 충청의 민심이 높은 사전투표 결과로 나타난 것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우리 충청도민들의 힘을 보여줬다. 그리고 정권 교체를 희망하는 많은 우리 도민들의 뜻이 반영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충청권이 역대 선거에서 캐스팅보트 역할을 해온 만큼 여야 각 정당은 충청권 민심 향배에 촉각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번 대선에서는 지역 현안과 관련한 공약이 서로 차별성이 떨어지는 데다 여야 모두 충청 홀대론까지 불거진 상황으로 중원 표심 쟁탈전이 막판까지 치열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이번 대선에서 충청권 유권자는 468만여 명으로 호남권보다 35만여 명이나 많고 5년 전 충청권이 호남보다 16만여 명 더 많았던 것과 비교하면 차이가 2배 더 늘어 여야가 충청 표심을 예의 주시하고 있습니다. 대선 당일 충청권 투표율 역시 올라갈 것으로 보여 여야는 선거 막판까지 충청권 표심을 확보하기 위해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TJB 이선학입니다.
대전과 세종, 충남에서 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13,698명 추가됐습니다. 대전에선 유성구와 동구 요양병원 등에서 확진자가 발생하는 등 모두 5,760명이 추가 확진되면서 엿새 연속 5,000명 이상 확진세가 이어졌고 사망자도 6명 추가돼 코로나19 사망자가 278명을 기록했습니다. 충남에선 천안 2,520명, 아산 1,073명 등 도에서 모두 6,775명이 추가 확진돼 누적 확진자가 15만 명을 넘어섰고 격리 중인 확진자도 12만 명 수준까지 증가했습니다. 세종에서도 1,163명이 추가로 확진됐습니다. 올 들어 건조한 날씨 속에 입산자 실화나 고의성 방화 등이 대형 산불로 이어져 산림청이 불씨 관리에 각별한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산림청에 따르면 지난 3일 현재 236건의 산불이 발생해 10년 평균 96.7건에 비해 244% 증가했고 특히 3월 들어 실화나 방화로 울진 삼척, 영월, 강릉, 동해 등 4곳에서 동시다발적인 산불이나 축구장 면적의 2만 3천 배에 달하는 1만 6천여 헥타르의 산림 피해를 냈습니다. 산림청은 산림방화는 5년 이상 15년 이하의 징역, 실화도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진다며 산림특별사법경찰과 기동단속반을 활용해 산불 가해자 검거와 방지 활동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대전시가 심각한 산불이 발생한 경북 울진과 강원도 삼척 지역의 피해 복구를 돕기 위해 긴급 구호자금 6천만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울진과 삼척에 진화 인력 51명과 장비 17대를 지원한 대전시는 시민들이 이재민 돕기에 참여할 수 있도록 성금 모금운동을 전개하는 한편 자원봉사와 구호물품 기부 등도 적극적으로 독려할 계획입니다.
겨울잠을 자는 줄 알았던 꿀벌들이 한순간 감쪽같이 사라지는 일이 남해안에 이어 충남에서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아직 원인은 밝혀지지 않았는데요. 농작물의 수분 작업을 해주는 것이 벌이다 보니 올해 농작물 생육에도 비상이 걸렸습니다. 강진원 기자입니다.
아산의 한 양봉농가. 꿀벌의 겨울잠을 깨우기 위해 벌통을 열어보니 모두 텅 비어 있습니다. 지난해 11월 먹이와 함께 건강한 꿀벌을 넣어놨는데 먹이는 그대로 둔 채 꿀벌만 거짓말처럼 없어진 겁니다. 양봉을 한 지 21년 만에 이런 일은 처음입니다.
이상에서 밑에를 빼보니까 밑에도 벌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굶어 죽어도 사체는 거기 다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식량 그대로 있고 사체가 없어진 거예요, 다.
이 농가에서는 280개 벌통 가운데 260개 통에서 벌이 사라졌고 5, 600만 마리로 추산됩니다. 제주와 전남, 경남 등 남해안에서 최근 보고됐던 꿀벌 실종 사건이 충남서도 발생한 겁니다. 충남의 양봉 농가는 2,900여 곳으로 농가당 평균 50% 피해를 본 걸로 추산됩니다. 꿀벌이 어디로 갔는지, 죽었는지 살았는지, 왜 이런 일이 생겼는지는 아직 오리무중입니다. 전문가들은 지구 온난화의 영향이나 진드기 창궐, 또 이에 따른 약제 과다 사용 등 추정만 하고 있을 뿐입니다.
가을에 기후가 온난화되다 보니까 벌들이 이제 추워진 기후에 적응을 못하고 폐사하는 그런 일이 자꾸 일어나고 있고, 또 하나의 원인은 이제 진드기, 또 바이러스, 그리고 질병에 의한 원인으로 또.
문제는 꽃가루를 암술로 전하는 매개체가 대부분 꿀벌이다 보니 올해 과수 등의 생육에도 큰 타격이 불가피해졌다는 겁니다.
수박 이런 데서 나가야 될 벌이 없으니까 거기는 거기대로 그 어려움을 겪고 있고요. 또 양봉 농가는 꿀을 따라 나가야 되는데 그런 것이 전혀 안 되니까 지금 양봉 농가로서는 최악의 위기라고 볼 수밖에 없죠.
꿀벌 실종 사태가 차츰 북상하는 만큼 서둘러 원인을 파악하고 지원에 나서야 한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충남도는 지난 2018년부터 아카시아와 백합 등 꿀벌에게 먹이를 제공하는 밀원수를 조성하고 있었다며 꿀벌 사태의 한 해결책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밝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TJB 강진원입니다.
고용노동부는 근로자 사망사고가 잇따라 일어난 현대제철에 대한 강제 수사에 나섰습니다. 고용노동부는 경찰과 합동으로 오늘 오전 9시부터 현대제철 당진공장과 서울사무소, 서울영업소, 현대기아차 사옥 서관 등 4곳에 대한 압수수색에 나섰고 지난 3일은 현대제철 대표이사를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로 입건했습니다. 앞서 지난 2일 당진시 현대제철 당진공장에서 57살 근로자 A씨가 공장 내 대형 용기에 빠져 숨졌으며 5일에는 예산공장에서 하청업체 소속 근로자 1명이 작업 도중 떨어진 철골 구조물에 깔려 숨지는 사고가 있었습니다. 이별을 통보한 전 여자친구에게 흉기를 휘둘러 숨지게 한 혐의로 구속 기소된 조현진에게 검찰이 무기징역을 구형했습니다. 검찰은 대전지법 천안지원 심리로 열린 조 씨에 대한 결심 공판에서 범행을 사전에 준비해 잔혹하게 살해한 데다 사이코패스 성향이 강해 재범의 위험이 매우 높고 유가족이 평생 큰 상처를 안고 살아가야 한다는 점을 들어 무기징역과 20년간 위치 추적 장치 부착 등을 구형했습니다. 조 씨는 지난달 12일 천안시 성정동에 있는 전 여자친구의 집을 찾아가 여자친구의 어머니가 있는데도 화장실에서 잔혹하게 살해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로 지역에서도 선적 이후 대금 결제가 불투명해지거나 계약 후 납품이 막혀 피해를 호소하는 업체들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여기에 유가와 원자재값 상승, 물류비까지 폭등하면서 피해는 더 커지는 모습입니다. 김건교 기자입니다.
러시아와 10년 이상 거래를 해온 지역의 한 기계 분야 업체. 장비 30대를 수출하기로 계약한 뒤 납품 준비까지 마쳤지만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항공길이 막혔습니다. 지난 1월 러시아의 10만 달러어치의 화장품을 OEM 수출한 또 다른 업체는 2개월 뒤에 대금을 받기로 했지만 대러 금융 제재로 언제 받을지 막막합니다.
금융 제재 때문에 대금을 받지 못할 예정이어서 자금 운용에 애로가 있을 것 같고 또 향후에 이제 계속 러시아로 수출할 수 있을지 불확실하다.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 지금까지 지역 기업들의 직접 피해 사례 9건이 접수됐고 수출입 기업들의 간접적인 피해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이번 사태로 유가와 원자재 값이 급등한 데다 특히 선적비 등 물류비가 최대 10배나 뛰었기 때문입니다.
컨테이너에다 싣고 수출하는 물량이 상당히 되는데 비용이 기존에 10만 원 정도 들어갔는데 지금 그 10배 이상 100만 원을 들어가야 이제 선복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물류비 때문에 타격이 상당히 큰 상황이죠.
무역협회는 관련 애로 피해 사례와 동향에 대한 지속적인 모니터링과 함께 정부 유관기관과 함께 수출 신용보증 기간 연장, 수출보험금 조기 지급 등의 지원책을 강구하고 있습니다.
수출 대금을 회수하지 못한 부분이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무역보험공사라든가 유관기관들의 지원 대책을 좀 확대하는 측면에서 대응을 해 나갈 예정이고요.
지난해 기준 러시아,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역 기업들의 수출 비중은 0.58%, 수입 비중은 충남권 석유화학 발전업종 등의 원자재 수입으로 6.5% 수준입니다. 해당 국가에 대한 지역 기업들의 무역 의존도는 높지 않지만 사태 장기화 또는 확전 여부에 따라 원자재 가격과 물류비 상승 등으로 직간접적인 피해가 확산할 전망입니다. TJB 김건조입니다.
관세청은 우크라이나 분쟁과 관련해 무역 규제, 대금 결제 차질 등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수출입 기업에 세정 지원과 특별 통관, 통관 애로 해소를 위한 종합 지원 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우선 러시아, 우크라이나 무역 관련 기업에 대해 관세 납부 기한을 최장 1년까지 연장하고 분할 납부를 허용하는 등 자금난 완화를 위한 세정 지원을 추진합니다. 또 물류 지체에 따른 원자재 수급난으로 긴급 조달이 필요한 물품 등에 대해 수입 검사를 최소화하기로 했습니다. 재활용 쓰레기에 섞여 버려진 폐암 환자 수술비가 경찰의 도움으로 다시 주인에게 돌아갔습니다. 부여경찰서에 따르면 지난 5일 오전 부여에서 500만 원을 가족이 실수로 버렸다는 내용의 신고가 112에 들어왔고 규암파출소 윤여운 경위가 재활용 선별장을 찾아 쓰레기 더미를 뒤진 끝에 천에 쌓인 500만 원을 찾아냈습니다. 이 돈은 폐암을 앓고 있는 80대 할머니가 일용직으로 일하며 한 푼 두 푼 모아온 수술비였던 걸로 전해졌습니다.
대전시가 코로나19 사태로 경영 위기에 몰린 소상공인들을 위해 대전신용보증재단과 함께 2천억 원 규모의 무이자 무보증료 특별대출을 지원합니다.